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모르겠어. 내가 그 일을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나한테 맞는 일을 다시 찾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나도 몰랐던 내 적성을 찾아주는 워크넷 직업심리검사. 직업심리검사하고 나만의 진로를 찾아보자! 직업심리검사는 개인의 능력과 흥미, 성격 등 다양한 심리적 특성을 객관적으로 측정해 자신에 대한 이해를 돕고 적합한 진로 분야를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검사를 말합니다. 워크넷 직업심리검사는 청소년과 성인 모두를 대상으로 20여 종의 다양한 심리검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심리검사는 총 8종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신의 적성을 알고 그에 맞는 학과나 직업 분야를 추천해주는 적성 관련 검사에는 중학생 진로적성 검사와 고등학생 적성 검사가 있으며, 직업에 대한 흥미를 알아볼 수 있는 흥미 관련 검사들도 준비돼 있어 본인에게 적합한 검사를 다양하게 선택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워크넷 직업심리검사는 워크넷을 통한 온라인 검사와 가까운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를 방문해 받을 수 있는 오프라인 검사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교나 기관의 경우 지역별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에 연락하시면 단체 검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검사를 실시한 경우에는 검사 결과에 대해 궁금하거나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을 위해 워크넷 온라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검사 결과에 대한 문의와 상담은 워크넷에서 검사 결과 상담 메뉴를 이용하거나 가까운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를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워크넷 직업심리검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나의 직업 흥미나 적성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적합한 직업도 추천받을 수 있는 워크넷 직업심리검사. 지금 바로 워크넷 직업심리검사를 통해 내가 어떤 사람인지 탐색해보고 나에게 맞는 직업도 찾아보세요.